계산서 앞에서 이 말 한마디가 인생을 바꿉니다. 지하철 종로 삼가역 출구에서 한 남자가 쓰러졌습니다. 심장마비였죠. 그를 구한 건 의사도 간호사도 아닌 평범한 회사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두 사람은 십 년 전 돈 문제로 절교한 친구였어요. 구조 후 첫 마디가 뭐였을까요? 그때 내가 미안했어. 다시 친구할 수 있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간관계 심리학 전문가 박성훈입니다. 올해로 여든여덟 살, 육십이 년간 삼만 명을 상담했습니다. 오늘은 돈 계산 한 번 잘못해서 평생 후회하는 일 없도록 제가 발견한 일곱 가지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친구와 맛있게 식사하고 계산대 앞에서 서로 눈치 보던 순간 카드 두 개가 동시에 나오고 아니야 내가 낼게 하면서 속으로는 다른 생각하죠. 저번에도 내가 냈는데 이번엔 내가 내면 안 되나. 바로 이 순간이 관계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제가 상담한 서른두 살 지영 씨, 스무 살부터 친했던 소희 씨와 단 한마디 때문에 영원히 헤어졌어요. 우리 이제부터 각자 내자. 이 말 한마디가 십이 년 우정을 끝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돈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에요. 관계의 온도를 재는 체온계죠. 제가 육십이 년 연구 끝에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관계가 깨지는 순간 팔십 퍼센트가 돈과 관련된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충격적이지 않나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일곱 가지 방법만 지키면 여러분의 소중한 관계는 평생 안전합니다. 첫 번째 비밀부터 시작할게요. 심리적 균형의 법칙입니다. 제가 상담한 철수 씨와 영호 씨. 대학 동기로 이십팔 년간 형제처럼 지냈어요. 매달 첫째 주 토요일. 두 사람만의 특별한 만남. 그런데 어느 날 영호 씨가 앞으로는 각자 계산하자고 했습니다. 철수 씨의 표정이 순간 얼어붙었죠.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단 한 번도 연락하지 않았습니다.
이십팔 년 우정이 왜 한순간에 무너졌을까요? 바로 심리적 균형이 깨졌기 때문이에요. 철수 씨에게 그동안의 식사는 단순한 밥값이 아니었습니다. 우정의 증표였죠. 갑작스러운 변화는 우리 사이에 무슨 문제가 생겼나 라는 의구심을 남겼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변화에는 반드시 설명이 필요해요. 요즘 사정이 좀 어려워서 이해해 줄 수 있을까? 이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솔직한 마음을 전하면 진짜 친구는 이해합니다. 두 번째 비밀은 점진적 변화예요. 갑자기 바꾸지 마세요. 다음 두세 번은 내가 낼게. 그 다음부터 나눠내자. 이렇게 천천히 바꾸면 관계의 균형이 자연스럽게 유지됩니다. 세 번째는 역할 교환이에요. 오늘은 내가, 다음엔 내가. 이렇게 번갈아 가며 내면 주는 기쁨과 받는 고마움을 모두 경험할 수 있죠. 제 연구 결과가 놀라워요. 역할 교환이 있는 관계는 구십칠 퍼센트가 십 년 이상 지속됩니다. 네 번째는 명확한 기대치 설정이에요. 오늘은 내가 살게. 또는 오늘은 각자 내자. 미리 말하면 상대방이 마음의 준비를 할 수 있어요. 다섯 번째는 감사 표현입니다. 단순히 고마워가 아니에요. 정말 고마워. 다음엔 내가 꼭 살게. 구체적으로 표현하세요. 이게 관계를 지키는 마법의 주문입니다. 여섯 번째는 상황 인식이에요. 상대방의 경제 상황, 문화적 배경, 과거 경험을 고려하세요. 제 내담자 한 분은 어린 시절 극심한 가난을 겪었어요. 돈 계산에 유독 민감했죠. 친구들이 이 사실을 알고 배려했을 때 관계가 더 깊어졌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황금 법칙. 갈등 상황 대화법입니다. 돈 계산 중 갈등이 생겼을 때 어떻게 말해야 할까요? 제가 상담한 준호 씨와 민수 씨, 십육 년 지기 친구였어요. 어느 날 준호 씨가 계산서 보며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민수 씨는 순간 당황했죠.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뭐가 문제야? 하지만 민수 씨는 달랐어요. 표정이 안 좋아 보이는데. 혹시 불편한 점 있어? 이 한마디로 준호 씨는 경제적 어려움을 털어놨고 두 사람의 우정은 더 깊어졌습니다. 갈등 해결의 첫 번째 기술, 관찰과 질문입니다. 비난하지 말고 물어보세요. 무슨 생각하고 있니? 두 번째는 나 전달법이에요. 내가 계산 안 해서 기분 나빠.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내가 자주 계산하는 것 같아. 조금 부담스러워. 이렇게 말하면 상대방이 방어적이지 않고 귀 기울입니다. 세 번째는 비폭력 대화법이에요. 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관찰, 감정, 욕구, 부탁. 지난 세 번 점심에서 내가 팔천 원 메뉴, 너는 만 이천 원 메뉴를 주문했어. 똑같이 만 원씩 낸 게 조금 불공평하게 느껴졌어. 나는 각자 주문한 만큼 지불하는 게 공정하다고 생각해. 앞으로는 각자 메뉴값만 내면 어떨까? 이렇게 말하면 오해가 이해로 바뀝니다. 네 번째는 적극적 경청이에요. 상대방이 말할 때 중간에 끊지 마세요. 몸을 약간 기울이고 진심으로 들어주세요. 다섯 번째는 타이밍입니다. 계산대 앞에서 바로 말하지 마세요. 다음에 커피 한잔 할까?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어. 적절한 시간과 장소를 정하세요. 여섯 번째는 함께 해결책 찾기예요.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까? 상대방 의견을 존중하며 함께 답을 찾아가세요. 이제 세 번째 황금 법칙. 건강한 경계 설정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나요? 친구가 자주 돈 빌리고 안 갚는 상황. 누군가 항상 여러분이 계산해 주길 기대하는 순간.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관계 지키면서도 건강한 경계 세우는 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상담한 수진 씨와 미선 씨. 대학 동창으로 십일 년 친구였어요. 최근 삼 년간 수진 씨는 미선 씨에게 계속 돈을 빌렸습니다.
처음엔 소액이었지만 점점 금액이 커졌죠. 미선 씨는 수진 씨 만날 때마다 불안했고 만남을 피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해결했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명확한 규칙 만들기예요. 미선 씨는 수진 씨와 진솔한 대화를 했습니다. 이전 빚은 육 개월에 나눠 갚기. 새로운 대출은 하지 않기. 이 명확한 규칙 덕분에 두 사람 관계가 다시 편안해졌어요. 두 번째는 일관성 유지하기예요. 한번 정한 경계는 반드시 지키세요. 예외를 만들면 모든 규칙이 무너집니다. 세 번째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하기. 미소 지으며 자신의 상황을 솔직히 설명하고 앞으로는 각자 내는 게 편하다고 분명하게 전달하세요. 네 번째는 상황별 유연성 발휘하기. 경계는 단단하되 특별한 날엔 예외를 둬도 좋아요. 평소엔 더치페이, 생일엔 선물처럼 사주기. 이런 유연함이 관계를 건강하게 만듭니다. 다섯 번째는 자기 돌봄 우선시하기. 여러분의 재정 안정과 마음의 평화는 어떤 관계보다 중요해요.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돕는 건 진정한 도움이 아닙니다. 여섯 번째는 감정과 행동 분리하기. 경계를 세운다고 그 사람을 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오래 더 건강하게 관계 유지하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네 번째 황금 법칙. 상대방 입장 이해하기입니다. 돈에 대한 태도는 사람마다 달라요. 여러분은 돈을 어떻게 보시나요? 절약해야 할 대상, 즐겁게 써야 할 대상. 이 차이가 갈등의 시작이죠. 제가 상담한 태민 씨와 지원 씨. 사 년 연애 끝에 결혼 준비 중이었어요. 그런데 신혼여행 비용으로 대판 싸웠습니다. 태민 씨는 검소한 가정에서 자라 아끼는 게 미덕이라 생각했어요. 지원 씨는 경험과 추억을 위해 돈 쓰는 게 가치 있다고 믿었죠. 결국 결혼식 이십 일 전 헤어졌습니다. 어떻게 막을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방법. 돈에 대한 초기 경험 탐색하기. 어린 시절 가정 환경이 돈에 대한 태도를 만듭니다.
서로의 배경 이야기를 나누면 판단 대신 공감이 생겨요. 두 번째는 가치관 존중하기. 다른 관점이 틀린 게 아니라 그저 다른 거예요. 세 번째는 비판 없이 질문하기. 왜 항상 도시락만 먹어? 이렇게 비판하지 마세요. 점심 습관이 궁금해. 이렇게 물어보면 상대방이 자신의 상황을 설명할 기회가 생겨요. 네 번째는 문화적 배경 고려하기. 오십 대와 이십 대, 도시와 농촌, 한국과 외국, 돈 계산 문화가 다 달라요. 이 차이를 이해하면 오해가 줄어듭니다. 다섯 번째는 현재 상황 맥락 파악하기. 누군가 갑자기 인색해졌다면 숨겨진 이유가 있을 거예요. 실직, 대출, 가족 부양. 여러분이 모르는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비언어적 신호 읽기. 계산서 나왔을 때 표정, 몸짓, 목소리 톤 변화 보세요. 불편함의 신호를 조기에 감지하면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황금 법칙. 문화적 차이 이해하기입니다. 제가 상담한 재미교포 혜진 씨. 미국에서 이십삼 년 살다가 한국 회사에 취직했어요. 회식 때마다 자기 몫만 계산하려 했고, 동료들은 이기적이라 생각했죠. 혜진 씨는 동료들이 자신을 이용한다고 느꼈어요. 이 갈등의 원인은 문화적 차이였습니다. 첫 번째 이해 방법. 세대 차이 인식하기. 오십, 육십 대는 내가 살게 문화. 이십, 삼십 대는 더치페이가 자연스러워요. 이 차이를 알면 상대방 행동에 충격받지 않아요. 두 번째는 지역 차이 존중하기. 서울과 지방, 도시와 농촌, 돈 계산 문화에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농촌은 내가 살게 문화가 더 강해요. 이런 차이를 알면 오해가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국가 간 차이 배우기. 일본에선 내가 살게가 지위를 드러내는 방법일 수 있어요. 미국에선 각자 계산이 상대 존중하는 방식이죠. 네 번째는 직장 문화 파악하기. 같은 나라 같은 세대라도 회사마다 독특한 계산 문화가 있어요. 어떤 회사는 직급별로 돌아가며 또 어떤 회사는 항상 나눠요. 새 직장에 들어가면 먼저 그곳 문화를 관찰하세요. 다섯 번째는 변화하는 트렌드 인식하기. 돈 계산 문화는 계속 변해요. 십 년 전엔 내가 살게가 일반적. 요즘은 더치페이가 보편화됐죠. 이런 변화를 인식하고 융통성 있게 조정하세요. 여섯 번째는 열린 마음 유지하기. 어떤 문화가 옳고 그른 게 아니라 단지 다를 뿐이에요. 열린 마음으로 다양한 방식 경험하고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대처하세요. 여섯 번째 황금 법칙. 모든 비결의 일상 적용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원칙들 어떻게 실제 생활에 적용할까요? 제가 상담한 은주 씨. 오랜 친구들과 돈 문제로 소원해졌어요. 제 상담 받은 후 여섯 가지 법칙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실천법. 사전 대화 습관화. 만나기 전에 미리 물어봐요. 오늘은 어떻게 계산할까? 이 간단한 질문으로 식사 후 불편한 순간이 사라졌어요. 두 번째는 디지털 도구 활용하기. 더치페이 앱 사용하면 계산이 투명하고 편리해져요. 누가 얼마 냈는지 명확해지죠. 세 번째는 상황별 시나리오 준비하기. 이번엔 제가 살게요. 지난번에 좋은 시간 보내서 감사했어요. 맥락을 더하면 자연스러워요. 네 번째는 정기적 소통 시간 마련하기. 두 달에 한 번 가족과 재정 이야기하는 시간 가져보세요. 누적된 오해와 불만이 해소됩니다. 다섯 번째는 감정 일기 쓰기. 돈 계산 과정에서 느낀 감정 솔직하게 기록해 보세요. 자신의 감정 패턴 파악하고 건강한 반응 준비할 수 있어요. 여섯 번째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기. 모든 원칙 한꺼번에 적용하지 마세요. 한 가지씩 천천히 실천해 보세요. 이번 주는 감사 표현만 집중해 보는 거예요. 일곱 번째는 파트너와 함께하기. 신뢰할 수 있는 친구나 가족과 함께 원칙 실천해 보세요. 서로 피드백 주고받으면 동기부여가 됩니다.
여덟 번째는 실패를 배움의 기회로 삼기. 원칙 적용했는데도 갈등 생겼다면 좌절하지 마세요. 이번엔 어떻게 하면 더 잘할까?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아홉 번째는 감사와 칭찬 표현하기. 누군가 돈 문제 현명하게 처리했다면 구체적으로 칭찬해 주세요. 오늘 계산 문제 정말 배려 있게 해결해서 고마웠어. 긍정적 강화가 건강한 패턴 만듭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황금 법칙. 관계 회복의 기술입니다. 이미 돈 문제로 소원해진 관계. 어떻게 회복할까요? 제가 상담한 정혜 씨와 선영 씨. 이십일 년 지기 친구였지만 여행 비용 정산 문제로 사 년간 연락 끊겼어요. 어떻게 다시 관계 회복했을까요? 첫 단계는 자기 성찰이에요. 정혜 씨는 분노 이면의 감정을 탐색했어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라 내 마음 몰라준다는 오래된 상처였죠. 두 번째는 첫 연락의 기술. 비난 없는 메시지 보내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 가끔 내 생각나서 연락해봤어. 과거 갈등 언급 없이 가벼운 첫 연락이 중요해요. 세 번째는 마음의 준비. 상대방이 아직 분노나 상처 표현할 수 있어요. 예상하고 준비하세요. 선영 씨는 처음엔 냉담했지만 정혜 씨는 인내하며 기다렸어요. 네 번째는 직접 만남 제안하기. 메시지만으론 한계가 있어요. 얼굴 보며 대화할 때 진정한 화해가 이루어집니다. 부담 없는 카페 만남 제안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진심 어린 사과. 내가 돈 문제를 너무 경직되게 생각했어. 정말 미안해. 구체적이고 진정성 있는 사과가 얼어붙은 마음을 녹입니다. 여섯 번째는 책임 공유하기. 한 사람만 잘못으로 관계 깨지는 경우 드물어요. 함께 책임 나눠야 해요. 선영 씨도 자신이 명확히 소통 안 했음을 인정했어요. 서로 책임 인정할 때 진정한 화해 시작됩니다. 일곱 번째는 미래 약속 만들기. 과거 반복 않기 위한 구체적 약속 필요해요. 앞으로 돈 문제 생기면 바로 이야기하자. 미래 지향적 약속이 관계의 새 기반 만듭니다.
여덟 번째는 즐거운 추억 쌓기. 갈등 이후엔 새로운 긍정적 경험 필요해요. 함께 영화 보고 식사하며 새 추억 만드세요. 긍정적 경험 쌓일수록 과거 상처는 희미해집니다. 아홉 번째는 감사 표현하기. 관계 회복하려는 상대방 노력에 감사 표현하세요. 내 인생에 내가 돌아와줘서 고마워. 이 한마디가 관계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지금 떠오르는 관계 있나요? 소원해진 그 사람과 다시 연결될 수 있어요. 오늘 배운 모든 법칙 종합하면 결국 돈 계산은 숫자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제예요. 서로 마음 이해하고 존중하며 열린 대화 나눌 때 우리 인간관계는 평생 지속됩니다. 제 인생 팔십팔 년, 그중 인간관계 전문가로 보낸 육십이 년. 그 모든 경험을 오늘 나눴습니다. 이 지혜가 여러분의 소중한 인연 지키는 데 도움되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 댓글로 여러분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가치 있는 인간관계 비밀 계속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